갑작스럽게 껐는데, 자, 일단 얘네들이 비교 안 돼요. 얘는 딥다 커요. 근데 노장 얘가 장치인데 일단은 내치가 진짜 없어요. 내치가 매끈해요. 안쪽이.
오, 대박.
다행히도 <laughs> 물리면 안 아플 것 같아요. 다행히도. 자, 이제 수컷 뜯어보겠습니다.
잠깐만요.
잠시만 제가 뜯어드릴게요.
여기, 이. 해야 되구나.
깔끔하게 잘 뜯으세요. 거기 암컷 개별 사육할 거니까.
아, 진짜요? 테이프 그냥 없애면 되지 않을까요?
제가 좀 달라고 한 애사는 안 왔네요. 애사 왔으면 좋았을 텐데. 사장님께 부탁드린, 아, 완전히 쏟지 마세요!
여기 있다. 바로. 다행이다. 어? <gasps> 대박 커!
오! 얘는, 잠깐만.
대박!
얘는 제가 가질게요. 제가 좀 장치형 납을 좀 좋아하거든요. 아, 님이 찍으세요.
잠깐만요. 톱밥 털고.
빨리 되게 얘는 일단은, 다행히도 내치가 이렇게 골고루 다 있고요. 자, 얼굴 보여주지 마세요! 님.
알겠어요.
미안해.
뒤집어짐.
난 네 손을.
이따가 그 세팅합시다.
아닙니다. 일단 개별 사육을. 몸이 차갑네, 니네. 내가 니네 따뜻한데 좀 넣어줘. 아, 아파, 아파, 아파! 아픈다고! 하지마.
어? 얘 둘이 어떡해?
하지마, 하지마! 아, 겁나 아팠어. 씨.
예.
깜짝 놀랐어. 일단 얘네 길이가? 얘가, 일단은, 저는 마음에 드는 게, 일단 얘가 더 마음에 들어요. 얘하고 제일 큰 너밤을. 아, 다시 이거 이제 대망의 왕사. 아, 겁나 아파. 피나요, 저.
저 왕사.
얘는 일단 너.
저가 왕사 할래요.
그래, 왕사해, 니가. 대망의 왕사. 야, 기어나오지 마! 아, 얘네 몸이 좀 차갑다. 죽지 마, 니. 둘이 싸웠지만, 니. 야, 니 투지도, 니 괴물이 왔네, 괴물이. 80mm 괴물. 오, 왕사가 보입니다.
진짜요? 아, 나 왕사 처음 봐.
전 넙사는 진짜 많이 보는데, 이렇게, 아, 얘는 손가락 그냥 갖다 대면 물어요.
되게 투지가 높은 또 그런.
네, 둘 다. 그리고 크기도 엄청 커요, 크기도.
어이구. 아.
거의 개별 사육할 거니까, 일단 얘네들은. 암컷은 개별 사육을. 아편 밴딩이 없어서 너.
이게 수놈인 것 같아요.
그래요?
아니, 암놈인가?
수놈. 암놈 이렇게.
오, 수놈!
오, 수놈. 얘 몇 밀인가요? 왕사.
오, 크다, 크다. 아, 님이 하세요. 제가 길이 셀게요.
네.
왕수와 길이가 7cm 정도 나와줬으면 좋겠다. 제가 6cm 3. 오, 6cm 3mm보다 훨씬 큰 6cm 8mm입니다.
응.
제가 기대했던 7cm는 나와주지 않았지만 그래도 꽤 좋습니다. 하지 마세요. 자, 일단은 이제 왕암
아, 널밤. 아, 왕암, 왕암.
찍어보겠습니다.
예.
개체들 진짜 많이 늘어났거든요, 저가.
개체들 되게 커. 근데 온 것마다.
그리고 왕수도 되게 멋져요. 니네 좀 따뜻하게 해줄게.
온 것마다 커.
자, 왕암.
왕암 안에 깊이.
왕암 두 마리 왔으면 좋겠다.
한 마리.
헷! 한 마리 더 있을지도 몰라요.
이거 죽은 놈 아니야?
아니, 살아있어요. 살아있지니? 살아있네. 한 마리 더 있어요? 없죠?
응.
자, 그러면 일단은 이것으로 택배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오!
난장판! 안녕히 계세요.